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도 풍랑 일어도 안전한 거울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자, 실로암에서 눈 뜬 맹인을 지금 바리새인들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이게 참 안식일, 안식일이라는 것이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어찌 보면 굉장히 큰 걸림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에 눈을 떴다. 이게 과연 나쁜 일이냐 이거죠. 안식일에 눈 뜬 것이 나쁜 일이냐. 앞에서 나왔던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이게 나쁜 일이냐. 삼십팔 년 동안 자기의 거동이 불편했던 사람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데 그게 안식일이었으면 이게 과연 나쁜 일이냐. 지금 나면서부터 눈을 못 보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됐는데 이 눈 뜬 날이 안식일이었으면 이게 나쁜 일이냐. 지금 그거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걸 가지고 바리새인들에게 데려갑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알고 백성들에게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그거 판단하러 데려갑니다. 아, 그거 판단할 생각이 유대인들에게는 없었단 말인가 의문이 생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도 이제 데리고 왔으니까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당연한 질문이죠. 어떻게 보게 되었느냐 묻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어찌 보면 바리새인들은 자기 할 일을 하는 거죠. 사람이 아프다 혹은 뭐 사람이 다쳤다 이러면 제일 먼저 우리는 뭘 묻습니까? 어떻게 다쳤느냐, 얼마나 다쳤느냐, 그거 묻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사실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십육 절에 이제 논쟁이 생깁니다. 논쟁이 생기는데 나면서부터 눈을 볼 수 없었던 사람이 눈을 뜨게 했다. 이건 하나님이 아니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는 사람이 있었고, 바리새인 중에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바리새인 중에 안식일을 안 지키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냐라고 논쟁이 붙었습니다. 이게 참 어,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그 말씀에 분명히 포로된 자가 자유케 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십칠 절에 보면 이 눈 뜬 사람은 그를 선지자니이다, 선지자라고 대답을 합니다. 왜? 이사야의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런 일이 없는데 나는 평생을 눈을 못 뜨고 있었는데 그런 일이 실제로 나에게 체험했기 때문에, 내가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체험하고 내가 만난 일은 내가 증언할 수밖에 없는 증인이 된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겪은 것도 없고 자기가 만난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분쟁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 가운데서도 말씀을 판단 기준으로, 물론 이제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판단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안식일이냐 아니면 어, 눈을 뜬 것이냐, 그것을 가지고 지금 논쟁이 있었겠지만, 자, 그런데 십팔 절에 보니까 결정적으로 믿지 아니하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믿지 아니하고. 지금 실로암 맹인은 눈을 떴습니다. 눈을 떴는데 그것조차도 믿지 아니하는 겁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믿지 않는 거죠. 왜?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내가 아는 건 안식일인데 안식일에, 안식일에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보지 못한 사람이 눈을 떴다는 것을 믿는 것보다 차라리 이 사람이 원래 눈을 뜨고 있었는데 안식일에 이렇게 눈을 뜬 척하고 어겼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자기 이 사고방식에는, 자기가 이때까지 했던 경험에는 틀어맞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좁은 소견 거기다가 이리 자르고 저리 자르고 그냥 밀어 넣어가지고, 그래서 안식일에 이 사람은 원래 눈을 뜨고 있었는데 눈을 뜬 것처럼 해가지고 안식일을 어겼다. 이렇게 억지로 안 믿으려고 애를 쓰고 앉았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복음을 전해보면, 전도를 해보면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이고, 그게 실제로 있었는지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인지 어찌 압니까? 옛날에 하나님이 창조했는지 어찌 압니까? 그럼 옛날에 하나님이 창조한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예수님께서 역사적으로 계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서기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달력을 쓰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역사적인 인물로 실제로 오셨는데 실제로 오신 것을 기준으로 날짜를 세워서 오늘날 그 날짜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존재 자체도 실제로 있었고 체험했고 증인이 있었고 만남이 있었던 그 역사조차도 지금 믿지 아니하는 거죠. 왜? 믿기 싫으니까. 인간의 죄성은 어쩌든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부정하고 싶어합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아 놓으니까 억지로 있던 사실조차도 부인하려고 하는 거죠. 차라리 일어난 걸 인, 홍해가 갈라졌다고 믿는 게 더 쉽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믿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홍해는 사실은 갈대밭인데 그걸 그냥 건넜는데 그 뭐 발음이 홍해랑 비슷해가지고 그렇게 갈대밭을 걷는 걸 바다 건넜다고 기록했다. 끼워 맞춰가지고 자기 소견에 끼워 맞춰가지고 안 믿으려고 애를 애를 씁니다. 그러면 갈대밭에 이집트 군대가 다 빠져 죽은 거는 뭐라고 설명하겠습니까? 그냥 기록된 대로 믿는 것이 체험하고 만나고 증인들의 증언을 믿는 것이 훨씬 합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믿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인정하지, 인정하고 싶지 않으려는 그 죄성을 따라서 지금 이 실로암 맹인이 오랜 세월 동안 분명히 못 보고 있었던 것을 분명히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억지로 우겨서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사실조차도 부인하고 부모를 다시 부릅니다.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어떻게 지금 보게 되었느냐? 아니, 뻔히 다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처음부터 다시 물어봅니다.
부모가 대답하되 분명히 우리 아들 맞고 맹인으로 난 건 맞는데 왜 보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걔 다 컸으니까 거기다 물어보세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하는 사람은 출교시키기로 결의를 이미 했답니다. 그러니까 출교하기로 이미 결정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맹인이 내가 눈을 뜨게 됐습니다라고 증언했는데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 거고, 부모도 출교가 무서워서, 왜냐하면 유대교나 이슬람교처럼 이 정치, 문화, 종교, 사회가 다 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것은 출교 받는다는 그 자체는 그야말로 이 사회 시스템의 모든 보호와 그리고 권리와 그리고 내가 가진 인간 관계망들이 다 단절되는 것을 뜻합니다. 오히려 또 유대교 같은 사회는 일부러 괴롭히죠. 저거는 출교당한 인간 하고 돌 던지고, 그래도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두려워해서 대답을 회피하고 그에게 물어보라고 하고 말아버립니다. 어찌 보면 출교하기로 성급하게 결의를 해놓으니까, 성급하게 결의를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사실에 대해서도 인정을 하려 하지 않고 진실한 대답을 하는 것도 피하게 되는 거죠. 그런 상태, 그 제 어릴 적에 듣던 우스개가 있습니다. 람보가 있고, 람보 아시죠? 막 근육 빵빵하고 총 막 쏘는 사람. 람보가 있고 아들이 있고 밥을 먹습니다. 람보하고 아들이 밥을 먹는데 갑자기 뽕 소리가 났습니다. 람보가 화를 내면서 총을 파파파파파 쏘, 니 방구 꼈지? 그러니까 아들이 뭐라 할까요? 총을 이미 다다다 쏜 상태에서 방구 꼈지? 아니요. 람보가 화가 났습니다. 막 대포를 붕붕붕붕 쏘고, 니 방구 꼈지? 아니요. 왜냐면 잘못하면 죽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람보가 화가 나가지고 그냥 막 이제 탱크를 몰고 가서 팡팡팡팡 쏘고, 니 방구 꼈지? 이러다가 집도 다 무너지고 큰일 나게 생겼어요. 그래서 아들이 네. 그러니까 밥 먹자 하고 밥을 먹었답니다. 처음에 왜 아니라고 대답했을까요? 총을 막 쏘고 살벌하게 하니까 무서워서 아니라고 대답한 거죠. 그것과 똑같습니다. 성급하게 지금 예수님을 인정하면 출교하기로 결의를 했는데 누가 거기다 대고 어, 제가 눈을 떴는데요 대답하겠습니까? 근데 이 지금 정신없는 와중에도 유일하게 한 사람은 예수님을 인정합니다. 지 눈을 떴던 이 맹인, 나는 만났다. 만났는데 내가 눈을 떴다. 그건 변치 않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 사람만이 지금 제정신으로 대답을 한 거죠. 출교? 나는 눈을 떴는데 출교가 뭔 소리예요? 나는 눈을 떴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자기에게 있었던 일을 정확하게 증언하는 사람이 증인이죠. 우리가 어찌 보면 뭐 이렇게 눈을 뜬 체험이 있거나 아니면 실제로 예수님을 우리의 육신의 만남이 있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우리 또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안 믿으려고 계속 우리를 환난과 풍파와 핍박과 시기와 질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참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지만 우리는 체험이 있고 우리는 만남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증인으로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세상이 아무리 무섭게 출교하기로 결의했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주는 예수님입니다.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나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이 예전 다니엘의 친구들에게 있었지 않습니까? 왕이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 속을 살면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출교하기로 결의한 것 같은 무서운 일을 들이밀지만 저희들은 눈을 뜨게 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